안녕하세요. 부티나입니다. 요즘 지식재산권으로 쿠팡이나 네이버 등에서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틈틈이 시간 날 때 저는 제 마켓을 한 번씩 둘러보고 저도 모르게 올라간 상품이 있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오늘은 우연히 롯데온에서 삭제해야 되는 상품을 발견해서 삭제를 했는데요. 롯데온은 상품을 삭제하는 게 아니고 판매 중지를 해야 합니다. 잘 모르시는 초보 셀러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오늘 올려봅니다. 엄청 간단하니까 보시고 따라해보세요. 먼저 스토어 센터에 들어와서 상품 관리에 들어갑니다. 상품 관리 클릭을 하면 여기에 상품 정보 관리가 있거든요. 상품 정보 관리 여기 클릭을 해주시고요. 어, 제가 제 마켓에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면 저는 이 상품을 삭제를 할 거예요. 만약에 이 상품을 삭제한다라고 보면 여기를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에 상품 번호가 있잖아요. 이 상품 번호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복사를 하시고 다시 여기에 들어와서 판매자 상품 번호에 그 번호를 복사를 해줘요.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해볼게요. 어, 만약에 삭제할 상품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면 이렇게 다시 나가서 또 복사해서 클릭하고 해주면 됩니다. 해서 저는 이거 하나만 진행을 해볼게요. 조회를 하면 아까 그 상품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체크를 해주시고 상품 판매 상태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일괄 수정이라는 게 나와요. 여기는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일괄 수정을 클릭을 해줄게요. 그러면 여기에 판매 중이 되어 있는데 여기를 판매 종료. 만약에 상품이 없다고 품절이 하고 싶으면 품절을 해도 되고요. 저는 저 상품을 삭제를 할 거니까 판매 종료를 클릭을 할게요. 그리고 수정. 변경이 불가합니다. 진행하시겠습니까? 확인. 확인. 닫기. 자, 그럼 이 상품이 삭제가 될 거예요. 조회를 한번 눌러볼게요. 없어졌죠? 그러면 아까 그 상품이 다시 돌아가서 이 상품이었거든요. 지금 바로 삭제되는 건 아닌데 저희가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현재 판매 중인 상품이 아닙니다 라고 떠요. 이렇게 롯데온은 상품을 상, 삭제하는 게 아니고 판매, 그러니까 상품 판매 중지를 하는 거니까 그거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어, 롯데온은 사실 따로 메일이 오거나 그러지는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신경을 덜 쓰는 편인데요. 요즘 롯데온도 해외 셀러는 하나밖에 계정을 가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국내 셀러는 다 되는데 해외 셀러는 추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만, 지금 현재 하나만 그 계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해외 셀러는 한 개만 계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것도 신경을 좀 써줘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롯데온 상품 삭제하는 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요 부분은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 모두 새해에는 대박 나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